자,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위에 어떤 한 점을 중심으로 하고 어, 얘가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이거랍니다. 그러니까 우리 보고 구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그림이 너무 작으니까 좀 크게 키우겠습니다. 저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. 반지름이 r. 그러면 자, 이 길이가 r인 거고요. 이 길이가 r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저 원의 중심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? 중심의 좌표? 자, 영에서 왼쪽으로 r만큼 위로 r만큼 간 거야. 마이너스 r, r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되나요? 근데 얘가 누구 위에 있어? 이 곡선 여기 위에 있는 점 아니에요. 얘는 마이너스 r, r을 여기에 대입이 가능해요. 자, 대입해 볼게요. x에 마이너스 r, y에 r 대입하면 r은 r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r제곱은 일이고 그러면 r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자, 반지름이 마이너스일 수는 없으니까 얘는 플러스 일이겠죠. 자, 그러면 저 원의 중심의 좌표가 원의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r, r인데 r이니까, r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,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다. 원의 방정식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고요. 자, 나머지는 얘 전개해서 일반형으로 만들면 끝.